보이스 2회 참가자 이기영입니다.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강연을 재밌게
어, 고된 하루가 되겠군요. 화이팅이다, 기영. 살도 빼고 적당히 먹고. 네, 바람이.
오른발 10번, 왼발 10번 이렇게.
찍어서?
응?
땅을 찍는 거야?
밑에가 있잖아.
응.
이렇게 위를 찍어 내리는 거야.
음.
근데 그걸 10번씩 한다?
음.
오른발 10번. 그리고 달리기 할 때는 아예 빨리 안 뛰면은 버피 10개 늦게.
그럼 다리가 있는데? 버피 10개?
어,
아, 버피 테스트가 진짜 힘들더라.
꼴등한 사람은 버피 10개야. 이게 5시 반 보면 빡세게.
음.
1시.
맛있나요? 누나도 먹고 싶다. 먹어. 안 먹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먼슬리가 너무 많이 바뀌어서 일정을 일일이 다 말로.
시간이 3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진짜 뛰고 뛰고 수원에서 드디어 여기까지 왔네요. 장하다 이기영. 드디어 퇴근입니다. 아, 진짜 하루가 너무 기네요. 6시에 일어나서 면접 보러 가는 거 준비했다가 집에서 7시에 나와서 지금 집에 들어갑니다. 근데 왜 이렇게 추워? 겨울 아니야? 겨울? 미친 것 같아, 날씨. 이 자켓도 못 입겠네요. 너무 추워. 후다닥 집에 가야지. Hi. 와, 진짜 레전드다.
진짜 장난 아니고 진짜 쿠키 먹지 마.
쿠키만 먹지 마는 게 아니야. 진짜 진지하게, 진짜로. 진짜 다시 시작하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보이스 2회 강연자 이기영입니다. 지금부터 바보 이기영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작하자마자 저를 바보라고 소개하니까 이 강연 들어야 되는 거 맞아? 라는 그런 고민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지금부터 제가 왜 저를 바보라고 소개하는지에 대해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야야.
운동 끝나고 집 가는 중. 아, 진짜 먹은 거 다 올라올 것 같아. 힘들어. 이 추운 날에도 땀이 나다니. 해병대분들이 왜 혹한기 훈련을 할 수 있는지 알 것 같은 느낌. <laughs> 러닝 하나 해놓고 이런 얘기하는 게 웃기긴 하지만, 아, 진짜 너무 힘들어. 오늘 중간에 딱 2번 쉬고 23분이나 뛰었습니다. 3km.
집 가서 땅크하고 자야지. 아니지. 공부하고 자야지. 수고했다.
미친 거 아니야? 너 도라이야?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보이스 2회 참가자 이기영입니다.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는 저를 바보라고 소개를 했는데 여기 보면은 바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보이스 2회 참가자 이기영입니다. 하면서 절 보고 바보라고 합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응? 나 바보 맞아. 근데 조금 꽉 차고 행복한 바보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저와 함께 바보처럼 살아가시겠습니까? 이상으로 영보이스 2회 참가자 이기영 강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인 만드신 거예요? 네.
사인 언제 만드셨어요, 사인?
이거 출간하던 날이에요. <laughs> 아직 연습을 많이 못해가지고.
아, 대표님, 제가 오늘 고기를 얻어먹겠네요.
와, 나만 이렇게
저에게 왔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감사하고 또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게 맞나, 나 지금 꿈꾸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강연을 재밌게 한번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화면을 바로 지식에 대한 전달 정말 중요하죠. 또 전공이랑 직업에 대한 지식을 전달해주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은 그런 지식을 내 삶에 체화시키고 내가 그런 지식들을 바탕으로 내 삶을 현명하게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힘, 지혜, 그러한 삶에 대한 주체성을 길러주는 게 그게 먼저 선행돼야 되는 게 아닐까? 우리 사회는 이런 교육이 부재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바탕으로 그럼 나는 아이들에게 자신이 자신의 삶의 주체로서 자신의 삶을 알차게
바베큐 냄새. 제목도 깐지나요. 금이환양. 대박, 말도 안 돼. 언니 너무 예쁜데요?
좀 힘들어하시더라고, 가서. 네, 더워 더워서 가셔야지.